아, 요번에는 도대체 장마는 언제 끝날까? 여기를 한번 우리가 한번 역학적으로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새 그 코로나와 장마로 참, 참 힘들고 어려우신데, 이 장마가 생각지도 않게 그냥 엄청 오래 가고 많이 또 폭우도 오고, 그래서 지금 이재민들이 많이 생겼는데, 에, 제가 그 올해 그 장마와 관련돼 갖고 유튜브로 이제 제가 그 작년에 어, 경자년 음, 예측한 거하고 올해 그 초에 에, 늦장마가 아, 온다. 아, 그래서 저지대는 침수하고 한 걸 이제 제가 이렇게 찍어서 올 초에 올렸습니다. 그리고 또 올 초에 또 아, 풍년일까 흉년일까라는 제목으로 또 장마와 관련된 영상을 이렇게 좀 몇 개를 어, 올렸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그 참조하라고 어, 이거 이제 이, 이 동영상 끝나는 어, 최종 화면에다가 붙여놓을 테니까 한번 어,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이천이십 년 올해는 그 최대 장마 기간을 기록했다고 그러고요. 그래서 지금 일기, 일기예보에서는, 어, 팔월 한 십오일쯤 되면 뭐 장마가 끝난다 이렇게 지금 뭐 예측을, 어, 했는데, 에, 제가 이제 역학적으로 보면요, 장마는 좀 더 간다고 보고 비도 좀 더, 어, 내린다고 봅니다. 아, 그걸 한번, 그죠, 여러분 팔월에 이 갑신달도, 어, 비가 계속 오는 달입니다. 그리고 이 자가 태풍을 또 뜻합니다. 그래서 이 팔월에도, 어, 태풍이, 예, 또 오고요. 어, 또 비가 좀 내립니다. 팔월 십오일로 기점으로, 어, 뭐 비가 안 온다고 지금 일기예보에서는 그러는데, 에, 제가 볼 땐 팔월 내내 비 옵니다. 아, 그래서 구월 한 초순까지는, 어, 비가 좀 오다가, 아, 구월 달, 어, 구월 달에는 조금 비는 오는데 약간 이제 소강 상태, 제가 볼 땐 비는 오는데 얘처럼 많이 오지는 않는다는 거죠. 팔월 달에. 그래서 소강 상태라고 저는 말씀합니다. 음, 제가, 어, 예측을 합니다. 어, 그 대신 비는 계속 찔끔찔끔 내리는 건 이 구월 달입니다. 아, 그리고 시월 달 이제 초에 접어들면 요때는 이제 좀 화창한 날이 많습니다. 뭐 제가 일기예보를 하는 건 아닌데 역학적으로 아마 거의 맞을 겁니다. 아, 한번 여러분이 한번 지켜보시면, 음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, 어, 요때까지는, 어, 이 팔월 달에, 에, 비가 이때는 좀 많이 와서, 어, 구월 초까지는, 음, 비가 계속 내리고요. 태풍도, 어, 좀 더, 어, 옵니다. 그리고 팔월 달에는 비는 오는데 이때 비해서는 소강 상태다 이렇게 보시고, 시월 달에는, 어, 화창한 날이 많다. 그래서 이때는, 어, 그래도 장마, 어, 비가, 비다운 비는 거의 안 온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요 두, 두 해에는, 요 두 달, 팔월, 구월 달에는 어, 산사태라든지 이 저 지역 사시는 주민들은 어, 주의를 늦추지 마시고 안전에 그 만전을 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장마는 구월 초에 어느 정도, 어, 저 일단락 되면서 아까 얘기한, 아, 요때는 간헐적인 거, 간헐적인 비가 오고 시월 달부터는, 어, 거의 한 시월부터, 어, 십일월 초까지는 거의 비가 안 내린다고 이렇게 봅니다. 십일월 이제 중순서부터 내년 일월까지는 비가 아니고, 어, 기록적인, 예, 폭설이 올 것이다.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. 이 폭설에 대해서는, 어, 다음 동영상에 제가 또 자세하게 한번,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올해는, 어, 장마와 폭설로, 어, 기상변화가 극심한 해라는 거는 이 경자가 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경자년 이 키워드로 해석하면, 어, 다 아는 사항인데, 에, 뭐, 뭐 이런 거 일기예보라든지 또 이 여러 사람들이 또 이런 걸 별로 믿질 않지 않습니까? 뭐 역학이라든지 이런 거를 여러분이 한번 보시고 이렇게 두, 두 달, 두 달은 좀 주의를 하셨으면 음, 좋을 것 같다. 그런 이제 취지에서 동영상을 한번 제가 찍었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본인이 올린 영상을 이제 최종 화면에 붙일 테니까 한번 참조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좋았으면 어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